왜 남극이 녹으면 안 되나요? 19페이지. 제이는 말하는 펭귄과 만난 게 도무지 믿기지 않았어요. 혹시 이게 꿈은 아닌가 싶어 볼을 잡아당겼어요. 아야야! 이게 꿈은 아니구나. 제이는 볼을 비비며 꽁이를 바라보았어요. 눈물을 닦는가 싶더니 또다시 눈물 콧물 다 흘리며 훌쩍이고 있는 꽁이에게 물었어요. 눈을 던진 건 미안한데 왜 자꾸 울고 그러니? 많이 아파? 그게 아니라 내가 사실은... 꽁이는 목이 메이는지 한참 말을 잇지 못했어요. 왜 그래? 제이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꽁이를 바라보았어요. 꽁이는 어렵게 말을 했어요. 사실은 엄마를 잃어버렸어. 여기가 대체 어딘지도 모르겠어. 정말? 어디 동물에서 나왔는데 내가 도와줄게. 동물원? 그게 뭐야? 제이는 꽁이에게 동물원이 무엇인지 열심히 설명했어요. 하지만 꽁이는 동물원에서 왜 동물들을 가두고 키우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꽁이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미안한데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동물원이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난 동물원이 아닌 남극에서 왔어. 아무래도 제이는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혼잣말을 했어요. 그래, 이건 꿈이야. 꿈이 확실해. 동물원도 아니고 남극에서 온 펭귄이 말까지 할 줄 안다니 이게 말이 돼? 자, 이제 꿈에서 깨자. 제이는 볼도 꼬집어보고 손등도 꼬집어 보았어요. 하지만 꿈에서 깨어나기는커녕 아프기만 했어요. 훌쩍이는 그 모습을 바라보던 꽁이가 물었어요.
나도 이게 꿈이었으면 좋겠어. 대체 여기가 어디니? 여기는 한국. 한국? 한국이 어디지? 남극하고 많이 머니? 너 정말 남극에서 왔어? 남극이라면 얼음덩어리로 덮여있는 그곳 말하는 거지. 지구본이나 지구를 본 친구들이라면 지구의 극지방에 남극과 북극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지구본 아래쪽에 위치한 곳이 바로 꽁이의 고향 남극이에요. 이러한 극지는 눈이 쌓여 이루어진 대륙 빙하와 바다가 얼어서 만들어진 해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남극은 대부분 대륙 빙하로, 북극은 바다가 언 빙하로 이루어져 있어요. 물론 남극에도 바다 얼음이 있고 북극도 그린란드에는 대륙 빙하가 존재한답니다. 재희가 남극을 북극으로 오해하자 꽁이가 대답했어요. 남극은 완전한 얼음덩어리가 아니야. 남극은 대륙이고 그 위에 쌓이고 쌓여서 빙하처럼 보이는 거지. 그렇구나. 그럼 대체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야? 남극은 여기서 엄청 멀 텐데. 엄마 아빠를 찾아서 바다로 나와서 헤매다가 검은 연기를 만났는데 갑자기 빙하가 녹아서 깨지는 바람에 머리에 깨진 빙하를 맞았어. 그러고는 정신을 잃었거든. 근데 눈을 떠보니 여기였어. 아무래도 빙하를 타고 여기까지 떠밀려 온 것 같아. 꽁이는 이 말을 하고 또 울기 시작했어. 엄마, 아빠. 재희는 난감해하며 물었어요. 바다에서 검은 연기를 만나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나도 몰라.
다시 만나면 아주 혼내줄 거야. 제이는 알 수 없는 말만 하는 꽁이가 이상했어요. 말하는 펭귄을 만나게 된 것도 신기한데 자꾸 이상한 말만 늘어놓는 꽁이 때문에 머리가 아팠어요. 어찌됐든 엄마 아빠를 잃어버리고 자꾸 울기만 하는 꽁이가 불쌍했지만 제가 도와줄 방법이 없었어요. 꽁이야, 왜 자꾸 울어? 제발 그만 좀 울어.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엄마 아빠가 정말 보고 싶어. 엄마가 그랬는데 남극 얼음이 녹는 건 다 지구에 살고 있는 사람들 때문이라고. 뭐 그건 또 무슨 말이야? 남극에 가지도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남극 얼음을 녹인다는 거니? 넌 아까부터 검은 연기니 뭐니 계속 이상한 말만 하는구나. 제이는 꽁이가 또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꽁이는 울음을 멈추고 멀뚱히 서서 저를 바라보고 있는 제이를 화난 표정으로 올려다 보았어요. 그리고 계속 이어 말했어요. 엄마가 남극이 따뜻해지는 건 모두 사람들 때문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내가 길을 잃고 여기까지 온 것도 다 너 때문이야. 사람들은 정말 미워. 사람들이 왜 미워? 그리고 네가 길을 잃은 게 왜 나 때문이야? 너 정말 웃기다. 너도 사람이잖아. 엄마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이제 알 것 같아. 심통이 난 꽁이는 한동안 제이를 째려보았어요. 그러다가 한숨을 푹 쉬고는 제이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너 지구온난화라고 들어본 적 있어? 우와, 펭귄이 그걸 어떻게 아니? 그런 건 학교에서 배우는 건데. 똑똑한 펭귄이구나.
이것도 엄마한테 들은 거야. 지구온난화 때문에 큰일이 날 거라고 했어. 꽁이가 말한 지구온난화란 지구 표면의 평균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말해요. 연구자들은 사람들의 활동으로 인해 방출된 온실가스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진행된다고 생각해요. 온실가스란 6가지 기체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산화탄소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온난화의 주범을 이산화탄소라고 보고 있답니다. 고개를 갸웃거리며 제이가 꽁이에게 물었어요. 그런데 그 지구온난화가 어쨌다는 거야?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 꽁이는 화가 난 얼굴로 대답했어요. 넌 그럼 남극의 펭귄들이 다 멸종돼도 좋단 말이야? 엄마 아빠 말이 정말 다 맞았어. 사람들은 아주 아주 나쁘다고 했어. 너도 정말 나쁘구나. 펭귄이 멸종될 정도로 그렇게 심각한 거였어? 미안해. 난 그런 줄 몰랐어. 꽁이의 눈에는 또다시 눈물이 글썽였어요. 내가 여기까지 길을 잃고 떠밀려온 것도 모두 지구 온난화일 거야. 얼음이 녹지 않았다면 엄마 아빠 품에서 따뜻하게 안겨 있을 텐데. <laughs> 꽁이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참 나누다 보니 어느새 어둑어둑 저녁이 되어버렸어요. 눈은 멈출 김이 없이 계속 내리고 있었고 제이는 으슬으슬 추워졌어요. 제이는 집에서 엄마가 걱정하고 계실 것 같았어요. 꽁이야, 미안한데 난 이제 그만 집에 가봐야겠어. 배도 고프고 너무 추워. 뭐? 그럼 난 어떡해? 나도 갈래. 어딜? 제이는 깜짝 놀라 꽁이를 바라보았어요. 그러자 언제 울었냐는 듯 눈이 똘망똘망해진 꽁이가 대답했어요. 너희 집에 거기에서 좀 쉬었다가 여기가 한국이란 걸 알았으니까 빙하를 타고 다시 남극으로 돌아가야겠어.
제이는 난감했어요. 하지만 눈도 오고 날씨는 추운데 이대로 꽁이를 두고 혼자만 집에 가기만 하기에는 너무 미안했어요. 잠시 고민을 했죠. 제이가 말했어요. 그래, 좋아. 그렇지만 얌전히 있어야 돼. 절대 엄마한테 들키면 안 돼. 우리 엄마는 동물을 엄청 무서워하거든. 널 보면 밖으로 쫓아낼지도 몰라. 걱정 마. 제이는 꽁이를 품에 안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남극에는 어떤 펭귄들이 살고 있을까요? 북극에는 북극곰이, 남극에는 바로 펭귄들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펭귄이 조류라는 걸 여러분은 알고 있나요? 날지는 못하지만 펭귄은 엄연한 새 종류랍니다. 지구에 살고 있는 펭귄은 17종이에요. 18종이라는 의견도 있어요. 그중 남극권에 살고 있는 펭귄은 황제 펭귄, 킹 펭귄, 임금님 펭귄, 왕 펭귄 이런 뜻이죠. 로열 펭귄, 젠투 펭귄, 아델리 펭귄, 턱끈 펭귄, 록호퍼 펭귄, 바위뛰기 펭귄, 마카로니 펭귄으로 총 8종이랍니다. 이 중 가장 큰 펭귄은 바로 황제 펭귄이에요. 바로 꽁이가 이 황제 펭귄이죠. 황제 펭귄은 남극 곳곳에 흩어져 살다가 번식을 하기 위해 콜로니라는 곳으로 모여요. 대부분의 펭귄들이 여름에 알을 낳지만 황제 펭귄은 남극의 가장 추운 겨울에 알을 낳아요. 암컷은 5월에서 6월 사이에 알을 낳고 두 달간 먹이를 구하기 위해 바다로 떠납니다. 엄마가 떠나고 아빠가 알을 발등 위에 올려놓고 배란낭이라는 가죽으로 알을 덮어요.
알이 부화될 때까지 황제 펭귄 아빠들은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눈만 먹으며 버텨요. 그동안 황제 펭귄 아빠들의 몸무게는 40%까지 줄어든다고 합니다. 귀여운 아기 황제 펭귄이 부화를 하면 펭귄 밀크를 토해 새끼에게 먹인답니다. 엄마가 돌아오면 엄마에게 아기를 맡기고 대신 아빠가 먹이를 구하러 바다로 떠나요. 킹 펭귄은 임금 펭귄 또는 왕 펭귄이라고도 불러요. 황제 펭귄 다음으로 몸집이 큰 펭귄이에요. 사실 사람들은 황제 펭귄보다 킹 펭귄을 먼저 발견했어요. 발견된 펭귄 중에 가장 커서 킹 펭귄이라고 불렀는데 그 뒤에 더 큰 펭귄이 발견되어서 황제 펭귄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랍니다. 아델리 펭귄은 모두 두 개의 알을 낳는데 작은 돌멩이로 둥지를 만들고 그 속에서 알을 품어요. 돌을 구하는 게 힘들어 간혹 다른 펭귄의 둥지에서 돌을 훔치는 펭귄들도 있어요. 아델리 펭귄은 1840년 남극을 탐험한 탐험가인 뒤몽 디르비르 아내 이름 아델리를 따서 붙여진 이름이고 다른 펭귄들도 다르게 긴 꼬리깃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랍니다. 남극 세종기지 주변에 펭귄 마을이 있는데 이곳에는 턱끈 펭귄이 가장 많이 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약 70%의 펭귄들이 바로 남극에서 살고 있어요. 자꾸 남극이 녹으면 이곳에 살고 있는 펭귄들도 매우 위험하답니다. 펭귄뿐만 아니라 우리가 남극에 사는 동물들을 지켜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꽁이와 제이를 따라가서 좀 더 알아볼까요? 그럼 프롬 할머니, 프롬 양심 할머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